여러분 반갑습니다. 알파카입니다. 오늘은 이제 라스트라이트 두 번째 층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하 1층은 지금 못 가도록 막혀있네요. 가봅시다. 어? 오케이. 자, 지도. 제가 지금 여기 있어요. 이번에는 뭐야? 눈이 하나 없는 애가 있는 것 같고, 얘는 뭐야? 입을 막고 있는 노란머리 애니 있네요. 뭔 소리야 이거? 뭐야 이거? 비품실? 비품실이래 이거. 촛불, 마우스 좌클릭을 하면 촛불을 켤 수가 있네요. 문은 항상 문단속을 잘해야 돼. 안 그러면 도둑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문을 다 닫고 다녀야 돼. 야, 근데 여기 넓다. 일단은 문을 좀 열어봅시다. 근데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요? 일단 닫아. 이렇게 쭉 오면은 어디까지? 야, 이거 맵이 생각보다 넓은데요? 여기가 지금 3층으로 가는 곳 아니야?
まだここでやらなきゃいけないことがあるはず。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어? 여기 아까 그 노랑머리 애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여기로 들어가면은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마법진이잖아, 마법진. 이거 다 불 붙이면 되는 것 같은데? 어? 오, 무슨 소리야?
あれ？ちょっと見てみよう。
이거 뭐지?
このぬいぐるみは何だろ う。なんか気味悪い。
무슨 인형을 주네요? 기분 나쁜 인형을 주었습니다.
このぬいぐるみはなんか気味。
아니네, 못 줬는데. 다시 불을 켜야 되나? 뭐야, 이게 이상한 거 다 돌아다니는데. 열쇠. 일단은 이거 다시 불 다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켰어. 뭐 없나? 왜 못 먹는 거지? 얘 뭐야? 얘 뭐지? 오씨, 이상하게 생겼어. 일단은 이거 못 먹는 것 같아요. 일단 그 뭐지? 다른 곳에서 단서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맵이 너무 넓어요. 아, 그 지금 내가 양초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걸로 조금 F키였나? 이런 식으로 좀 밝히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너무 이 맵이 너무 넓어가지고 여기 이런 데를 좀 뒤지면서. 오케이.
이렇게 좀 얻으면서 가야 될 것 같아. 더 이상 무서워서 견딜 수 없다. 어디서나 큰 눈이 나를 쳐다보고 있다. 내가 눈을 쳐다보지 않으면 눈이 나랑 눈을 맞추어 온다. 아, 느낌이 좋지 않습니다. 자판기 이거 뭐야? 아, 이분이 원장이래요. 오케이. 일단은 여기도 한번 불 비추자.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 너무 어두워가지고 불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야, 니 어디서 튀어나왔냐? 생긴 거는 무슨 미역같이 생겨가지고, 씨, 꺼져. 여기 하나. 이런 거를 이런 데 좀 설치를 해주면은 제가 따라올 때 조금 느리게 따라오지 않을까요? 그래, 확실히 낫네. 일단 문 닫고 여기도 하나 설치해. 아, 제발. 미안해, 미안해. 가만있어. 여기도 하나 설치하고. 아씨, 여기 캐비넷 같은 거 없나? 아, 그만 따라와. 니 때문에 일을 못하겠어, 일을. 여기, 아, 뒤에 뭐가 걸려있네. 일단 따돌린 것 같거든요, 지금. 다시 나가볼게요. 아, 일단, 아, 벌써 11개밖에 없네. 맵이 너무 넓어가지고. 어, 뭐야? 안 움직이는데? 그냥 간다. 야, 일단 숨어. 요런 데는 뭐 없나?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 아, 뒤져버렸네. 이거 누가 껐냐, 이거? 다시 켜야 돼? 보자. 우리 아까 일로 갔잖아요. 오, 숨어, 숨어. 야, 이거 뭔 소리냐? 야, 무슨 이상한 질질 끄는 소리 들려. 일로. 어, 메모장이다. 아, 여기 화장실에서 따돌림 받는 그런 장면인 것 같은데. 우리 아까 여기 위에는 안 가봤잖아요. 여기 내가 지금 있는 위치가 어디야? 아, 왼쪽 위쪽에 사람이 있는 것 같거든요. 야, 얘 소리에 반응한다. 아, 이건 좀 반칙 아이가.
아, 오지마, 오지마. 얘 좀 빠르다. 아, 미안해. 아, 야, 네 친구랑 같이 놀아. 왜 맨날 나한테만 뭐라 그래. 씨, 좀. 받고. 아, 여기서 또 다른 애들 붙으면 최악인데. 여기까지 와. 안 따라오지? 아니, 이게요, 은근 귀신들이 많아가지고 좀 찾기가 힘든 것 같아요. 아, 야, 니 또 왔냐? 오케이, 잘 가. 개꿀. 여기도 하나 설치해. 아, 이거 지금, 아, 잠깐만. 못 봤지? 오케이. 좀 순조롭게 가는 것 같아요. 일단 여기 한번 뒤지고 가자. 아, 이거 일단 소금이라도 요런 그 문 쪽에다 좀 뿌려놓는 게 좋을 것 같아. 요런 데다가. 그래야 좀 따돌릴 수 있을 것 같아. 요런 데다가 불 한번 비춰주고. 오케이. 오, 여기 열쇠로 열 수 있다. 아, 저 열쇠 있는데? 열쇠 어디 거지 이거? 어? 여기는 뭐야? 아우씨. 촛불. 그냥 방에만 설치할까요? 제가 볼 땐 방 쪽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날은 평소랑 똑같았어. 학교에서 내준 숙제를 같이 하자고 친한 친구들을 우리 집에 부른 날이었지. 어지럽혀진 방을 청소하고 나는 옷을 정리하다가 친구들에게 장난을 치려고 옷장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친구들이 왔는지 아래층이 시끄러웠어. 엄마는 내 방으로 온 친구들에게 내가 올 때까지 잠시 기다리라고 했어. 그리고 친구들은 날 빼고 식세를 하기 시작했지. 나는 속으로 웃으며 언제 나갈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밑에서 유리 깨지는 소리가 났어. 친구가 아니었던 거지. 다른 사람이 다른 그 환영받지 못한 손님이 온 것 같아요. 아, 일단 여기도 하나 설치해. 왔던 방들은 다 설치를 하고 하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여기 열쇠 어디? 뭐야, 얘 눈알 한쪽이 없어. 이상하다. 내 친구 다람이는 밤에 움직이는데 사람들이 믿어주지 않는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다람이 주변을 언제나 밝게 해놓고 있다. 저번에 켜놓은 촛불이 하나 꺼졌을 때 다람이가 나한테 놀자고 했다. 나는 어둠이 무섭다. 아, 아까 전에 그 여우 인형 있잖아요. 그 인형을 얘한테 줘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아, 다 잠겨 있어. 어우, 야, 너 뭐냐? 뭘 그리 신나갖고 웃냐? 일단 여기도 열쇠가 필요하고 지금 열쇠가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 한 2개 정도 필요한 것 같은데 여기는 놀이방인가?
멈춰! 아, 멈춰 아니구나. 도망쳐! 아, 야야, 귀신 온다, 귀신 온다. 숨어, 숨어, 숨어. 야, 너무 가까운데? 아, 저기서 오는구나. 일단 이거 하나 붙여. 불을 좀 붙여놔야 될 것 같아. 헷갈려, 너무. 제가 좀 길치기가 있거든요. 없다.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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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아이씨. 소금, 소금, 소금. 그렇지. 소금 또 깔아. 아, 잠깐만. 죽겠다. 아, 얘 너무 빨라, 얘. 아, 잠깐만. 아, 나 진짜 이거 적응이 안 돼, 얘 때문에. 아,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아, 열 수 있다. 얘를 따돌려야 되는데. 아, 어떻게 따돌리지, 이거? 캐비넷 같은 게 너무 없어가지고. 아, 잠깐만. 이거 먹어. 아, 이제 어떡하지? <laughs> 내 방 낡은 옷장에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 처음에는 작았는데 점점 이를 가는 듯한 소리가 드르륵 소리가 난다. 빨갛게 녹이 슬어 기분이 나쁘다. 보면 옷장이 나를 삼키려고 입을 벌린 것 같다. 옷장에서 나는 소리는 도대체 뭘까? 야, 이거 나가면 바로 부딪힐 것 같아. 일단 소금 깔 준비. 소금, 소금, 소금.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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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일단은 지금 그 뭐지? 저 애한테 가야 되는데, 아, 가려면 열쇠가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열쇠를 중간에 있는 데를 좀 샅샅이 뒤져가지고 열쇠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이쪽은 다 갔잖아. 여기에는 더 이상 볼 일이 없는 거지? 이쪽에, 이쪽인가? 여기다 하나 설치하고 이거 뒤져. 오, 캐비넷 저기 있잖아. 이 밑으로 가면은 열쇠. <laughs> 겁나 귀엽네. 오케이, 여기 오는 열쇠구나. 바로 앞에네. 일단 이거 문단속 안 되네. 오, 제발. 얘가 얘인 것 같아요. 목각 인형 같이 생겼는데. 오케이, 드디어 열었습니다.
こんにちは。
あの。
お姉さん、私を手伝ってくれる？友達とかくれんぼしてたら、なくしたものがあるんだけど、探してくれる？
そっか。うん。なくしたものって何？
カチューシャ、ママがくれたの。
わかった。探してみるね。
ありがとう。私が隠れていたところは中が深くて、たまに変な音がしたよ。
うん、わかった。
귀신이 머리띠를 찾아달라고 했는데 어두운 곳이라고만 말을 하고 정확한 힌트를 주지를 않네요. 일단 지도에 보면은 가끔 뭐가 추가가 되는 것 같던데 그걸 한번 뒤져봐야 될 것 같아요. 야야야, 자제하자. 나는 무지 바쁘거든. 아, 근데 솔직히 지도 볼 때만큼은 애들 안 와야 돼. 아, 잠깐만. 보험으로 안에 들어가. 조금 있다가 애들 소리 없어지면 나갈게요. 아, 캐비넷을 다 뒤져봐야 되는 건가 설마? 아, 아이씨, 에반데. 야, 들어왔다. 캐비넷 열어보진 않겠지? 나갔나? 이렇게 나왔고. 아이고, 많이 쓰면 안 되는데. 여기 실뭉치 이거 뭐야? 잠깐만. 아이 새끼. 니게로. 가만 있어봐. 이거를 이쪽으로 가서. 아, 안 열려, 안 열려. 아, 안 열려, 안 열려. 오, 야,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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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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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 여기다 하나 깔아. 그럼 좀 따돌리겠지. 열어. 받아. 이거 봐. 어두운 곳에서는 있을 수 없어. 계속해서 그 남자가 보여. 어딜 보든 그 남자가 나를 봐. 웃고 있어. 어떻게 하면 이 지옥 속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지옥 속에서? 어떻게 하면 이 지옥 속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계속 보이던 남자는 점점 커다랗고 뿔이 달린 기괴한 괴물로 변해 보여. 그 괴물은 점점 커지고 나중엔 나보다 큰 눈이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걸 보게 돼. 아, 미안해! 아! 아니, 너무하지 않냐 이거는? 야, 그래, 아이템 뿌려야지. 이렇게 어두운데 어떻게 다니라고. 캐비넷인데?
何
어?
このロッカー。あ、何の音？
어? 설마.
すごく気持ち悪い音がする。これはさっき言ってたカチ ューシャみたいだけど、届けてあげよう。
오, 나이스! 찾았습니다. 오케이, 이거 주러 갑시다. 일단은 이득이야. 일단은 머리띠 하나 찾았거든요. 얘가 이쪽으로 돌아갔어야 됐나? 제가 좀 길치라 가지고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쭉 가서 까빠까. 야, 잠깐만. 아야, 이건 좀 아닌데. 일단 따돌리자. 캐비넷. 캐비넷은 없어? 아, 뭐 촌동네야 여기? 캐비넷이 없어. 일단은 이쪽으로 갈 수 있나? 아, 못 갈 것 같은데요? 위로 가야 되. 아야, 니도 좀 끈질기다. 이쪽으로. 어? 일단은 이거 좀 보고요. 어? 야, 이거 뭐지? 오케이, 여기 왔다는 표시를 좀 해줍시다. 이쪽으로 오지 마라. 그렇지. 야, 여기서 한 발짝만 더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 얘네들도 그 검은색 귀신 말고 다른 귀신들도 이 소금의 영향을 받네. 아, 온다. 아, 얘네 어디서 오는 거지? 저기 있다. 촛불 까면 이건 편하네요. 여기도 깔아. 안 보이니까. 니네들이 나한테 보태준 거 있는 거 아니면 나가라. 아씨, 에반데. 여기로 모아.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야, 이거 최악이다.
으아! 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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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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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다 깔아, 그냥 있는 거 다 깔아. 여기가 아까 거기잖아. 찾아왔다, 제대로. 야!
はい。あなたが言ってたカチューシャだよ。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お姉さん。
야, 그래도 이 귀신 좀 착하다.
学生証だ。
K 학생증. 야, 이번 판은 좀 빨리 깨겠다.
ねえ、冬か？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비열하게 누가 했는지 모르게 막 던지고 이런 게 제일 나쁜 거예요. 아, 진짜 못됐다, 애들이.
私が一体何をしたっていうの？
아, 좀 상심이 크겠어요.
バカみたいに泣いてるね。
고양이? 뭐야?
猫が喋った。
なんだ？喋る猫は初めてか？
あなたもお化けなの。
何バカなこと言ってるんだい。情けないな。会うたびにこうしているなんて。
会うたびに？どういうこと？
そっか。僕の勘違いかもしれないね。また後でね、冬香ちゃん。
제 이름을 안 해요?
自分の言いたいことだけ言って、言っちゃった。あれ？私、名前教えたっけ？
그러니까 이름 말 안 해줬는데 어떻게 알아, 내 이름을? 일로 쭉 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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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야. 아, 근데 위쪽은, 오케이. 여기 이제 들어올 수 있다. 오케이. 아, 이거 센스 좋네, 제작자. 여기다 캐비넷 있고. 뭐지?
こんにちは。
曇りの夜空でも
はい？
僕のリス探して。
リスですか。どんな形をしてるんですか？
아, 말을 해. 네가 말을 해야 돼. 우리가 찾아주지.
リスってなんだろう。
하, 이 친구 참네 진짜. 별난 친구네. 아야야야. 그래도 여기 열 수 있을 것 같아. 오, 그렇지. 오우, 쉣. 오케이. 오케이, 나가자. 아야야, 대기는 아니지. 대기는 아니지. 대기는 아니지. 대기는 아니지. 아, 잠깐만, 하나 깔아. 그렇지. 가만히 있어. 오케이, 일로 가면 좀 빠져나가겠다. 일로 쭉 가서, 여기다, 여기. 이거 맞지, 이거? 이건,
ぬいぐるみみたいだけど、このぬいぐるみ、もしかしてあの子が言ってたリスなんじゃないかな。
그래, 맞잖아, 내가 말한 거. 오케이, 이제 인원 얻었으니까 빠르게 스겜 합시다. 위쪽으로 올라가는 게 좀 힘들단 말이야. 여러분, 이 게임이 좋은 게 뭐냐면은 조금 많이 어려워요. 귀신들이 많아가지고. 근데 그 대신에 그만큼 이제 세이브를 자주자주 시켜주거든요. 내가 인형 얻었다고 이제 거기서 죽으면 초기화 되는 게 아니라 인형 얻은 상태로 초기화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게임이 좋은 거예요.
探していたリスってこれですか？
ありがとう。僕の友達。
도모다치.
代わりにこれあげる。
학생증, 그렇지.
何の匂い？
사물함인 것 같아요. 본인 사물함인 것 같은데. 야, 피 아니야 이거? 아, 뭐냐 이거?
ゴミはゴミ箱に捨てないとね。
와, 인성 봐라. 나는 너를 버리고 싶네. 저런 애들은 저렇게 놔두면 안 돼. 버릇돼요. 그만 웃어라. 화난다.
どうしてみんな私のことを嫌 うの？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미움을 받는 거야? 뭐 잘못을 했나?
毎日泣いてばかりで 飽きないのか？
어, 고양이.
何も知らないくせに。
<laughs> 귀엽긴 귀엽다.
ふーん。少なくとも誰かさんみたいに泣いてばかりいないね。
어, 카톡.
友達からのようだね。今回はうまくやってみなよ。
また行っちゃった。
おい、2階にあるのは全部見つけたか？このゴミが。無視してんじゃねえよ。
何してんのよ。
またどっかの隅にでも隠れてるんじゃないの？
ごめんね。2階にある学生証は全部見つけたよ。
ならすぐ返事してくれないかな。俺たちが待ってんの忘れないでほしいな。
まさか私たちを舐めているのかしら。違うよ。私、これから何をすればいいの？
次は3階だよ。言われなくてもわかるよね。
わかった。今から行くね。みんなに怒られる前に早く行かないと。
야, 진짜 이런 식으로 사람을 제가 만약에 폐병원에 던져놓고 이렇게 찾으라고 하잖아요. 진짜 저는 학생증 안 찾고 걔네들을 먼저 찾을 거예요. 문단속만 잘해도 반응 간다는 말이 있어요, 옛말에. 여기가 마지막 문이잖아. 이러면은 어? 고양이다. 네코, 네코.
来たか？
なんであなたは私が行くところに現れるの？
ついていけば面白いことが起こりそうだからね。それより、エレベーターに乗ったらどうだ？忙しいんじゃなかったのか？
そうね。ここでのんびり話してる場合じゃない。みんなに何をされるかわからないから。
うん。何をされるかわからないか。またの機会に会おうか。
저 고양이는 뭐지? 갔어요. 오케이, 가봅시다. 3층. 일단은 3층으로 가기 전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음번에 또 저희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이.